안녕하세요, 베리트입니다. 오늘 제가 경기도 포천까지 왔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저희 인테리어 마감재들이 만들어지는 과정들, 이런 부분들을 좀 저도 실제로 보고 싶었거든요. 창호에 대해서 한번 담아보려고 하고요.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이제 신금강이라는 예림창호 대리점인데 규모가 굉장히 큰 곳이고 생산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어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은 정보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여기 오늘 촬영하는 곳은 신금강 대리점인데 이 공장을 촬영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창호뿐만 아니라 키친이랑 도어 몰딩류도 같이 취급하기 때문에 쇼룸 형식으로 꾸며져 있거든요. 이제 그 부분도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 주요 그 촬영 목적은 창호기 때문에 창호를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장 투어를 해볼 건데 창호를 만들 때 전체적인 순서가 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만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절단 과정부터 가공 조립해서 유리까지 가공해서 마지막 완성 단계까지 샤시, 유리 완성까지 순서대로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출고를 시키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원자재 아까 보관하는 곳인 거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하나인 거예요?
예. 보통 6100짜리가 있고, 또 6500짜리도 있고.
그러면 이걸 잘라서 창호를 제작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사이즈는 기계가 측정을 해주는 거예요?
아니요. 조절을 해야죠.
절단을 한 다음에 바로 이 가공 과정을 거치는 건가요?
예. 예. 이거는 지금 로라 개공하는 거.
이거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그거.
예. 예. 로라가 없으면 움직이지를 않으니까.
네.
로라를 이제 2P짜리 쓰고 1P짜리도 써요. 적은 창문 같은 경우는 1P 쓰고.
원피라는 건 이거 한 개짜리.
이게 로라가 하나짜리.
아, 이건 롤러가 두 개짜리.
이게가. 이거 이제 보강재.
보강재가 이렇게 넣는 거구나.
예. 문짝이에요, 이게. 문짝박. 하나씩. 어느 정도 길이에 맞춰가지고 다 들어가죠. 최대한으로 거기에 맞는 그 보강재를 갖다 넣어야지.
넣고 끝이에요?
아니, 피스 박아야지.
피스를 막아야 돼요?
이게 네 번째 공정인 거예요?
네. 프레임하고 이 창짝하고 이게 쉽게 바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양쪽에 최대한으로 틀이 딱 맞는 걸로 해서 바람을 막아야, 요거는 이제 가공이 다 끝난 거예요. 나중에 조립만 하면 돼요.
여기서는 조립을 하는 단계인 거죠?
예, 예림 이중창 프레임 지금 용접 과정이에요. 열로 녹여서 붙여서 또 이제 반대쪽을 돌려서 이제 이 녹여서 이제 붙이면 약간 식으면 직접 안에 끌지를 하는 거예요. 깔끔하게.
요거를 떼어내는 과정입니다. 용접하고 나서.
아래
아무리 기계가 있어도 사람 손이 많이 들어가네요. 사람 손이 많이 타네요.
이게 뭐 사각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네. 이게 바람 막아주는 거예요?
예, 바람막이. 레일에 꽂혔을 때 이 아래 위로 움직이거든. 바람을 옛날에는 없었죠. 요즘은 이것 때문에 바람을 많이 잡아주지.
거에 들어가는 거랑 다른 거예요? 똑같아요.
이게 방충망도 많은데 일단은 여기는 알루미늄으로 미는 거고, 튀어나오면 손 다치니까 싹 밀어 넣어가지고, 자, 고정, 예, 고정 고무.
아, 많죠. <laughs> 알루미늄 방충망. 고정하는 거. 수작업이 되게 많은데?
요 속에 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기계를 개발하면 돼요.
자, 일단 지금까지 <laughs> 본 결과 저는 기계가 많이 해줄 줄 알았는데 사람 손으로 하는 게 굉장히 많네요. 굉장히. 다 손으로 해야 돼요. 주방 가구도 거의 이런 식이거든요.
저 홀 만들고 얼마나 잘랐어?
이게 집마다 사이즈가 다르고 하다 보니까 다 완전히 수작업이네요.
다 잘랐어.
이게 거의 절단하고 뭐 접합 부분만 기계가 해주고 나머지는 다 손으로 하시네요.
가공해. 쟤네들 하루를 찍을 거.
그런 게. 네. 네. 손으로 자르네요.
이거는 유리를 만들기 전에 방습제 넣고 하는 간봉이라 그래가지고 유리와 유리 사이 공간 띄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24mm 지금 자르고 있거든요. 이제 간봉이 14mm용 해가지고 양쪽에 유리 5mm 5mm 붙이는 거예요. 충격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럼 방습제 습을 조절하는 거예요. 유리 안에 진공 상태에서
그래도 조립은 이렇게 손으로 해야 되는 거죠?
다 해. 저것도 조립해 놓고.
이 테이프만 기계로 할 뿐이지 조립은 손으로.
예.
기계로 찍어야 되죠. 아니요. 아. 푸른색 도는 게 로이 유리.
이거 지금 싹 한 바퀴 돌리잖아. 속에까지 실리콘 싹 들어가라고 채워 넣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놔놓으면 아직까지 뭐 이것 때문에 습기 차서 온 적은 없으니까. 이거 한번 감아주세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예, 예. 이게 하루 만에 못 굳어. 안 굳어. 날 따뜻하면 하루에 뭐 한쪽 쏘고 또 해야 또 되는데,
그럼 이거 하루 하고 또 저거 하루 하고.
못해도 이거 굳히는데 한 3일은 해야지. 겨울에는 일주일에도 안 말라.
흔히 그냥 쉽게 말하면은 그냥 유리 고정태라고 해요.
우리 회사에서는 집이라고 합니다.
집?
GB, GB가 glazed beam이라고 해서 이게 유리 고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이? 아.
GB를 삽입하고 마지막에 이제 실리콘 한번 써주죠.
네.
그래도 그냥 뭐 숨 쉬어. 그러니까 놈 한쪽만 안 움직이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말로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제가 과장님한테 엄청 쫄랐었거든요. 이제 공장 투어를 한번 좀 해보고 싶다고 부탁드렸었는데 또 오늘 이렇게 기회가 돼가지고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제 예림 담당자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예림화학에서 경기 북부 창호 대리점을 관리하고 있는 박찬일이라고 합니다. 포천의 랜드마크인 이 신금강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대표님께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네.
무엇보다 신금강 같은 경우에는 창호 백화점 같은 느낌이에요. 예림 창호뿐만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이제 예림 도어와 키친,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금속 창호까지 이제 모든 것이 논스톱으로 구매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영상은 좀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해보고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그런 예림 창호 브랜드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우선 전국의 예림 창호 전문 대리점만 해도 현재 350개가 지금 넘었어요.
네. 350개?
흔히들 사람이 이제 예림하면 먼저 도어를 많이 생각해 주시긴 해요.
그렇죠. 네.
예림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비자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장점이 가성비 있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공간에 맞춤형으로 세팅이 가능한 창호다 라고 다들 말씀을 해주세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뭐 주택이나 빌라, 단독주택이 있는데 각 지역의 종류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창호가 세팅이 가능해요. 소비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게 이제 컬러 톤이잖아요.
그렇죠. 깔맞춤 되게 중요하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색깔을 매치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예림 제품만으로 주방, 키친, 도어, 그리고 창호까지 맞추게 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훨씬 더 일체감 있는 색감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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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공간의 통일성도 좀 생기고, 그러면 이제 예림 창호가 좀 프레임이 두꺼워 보이는데 뭐 슬림한 것도 있나요?
예, 맞아요. 네네. 저희가 이번에 발코니 신형이 나왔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있던 베스트 발코니 시리즈고, 이게 이제 이번에 저희가 신제품으로 나온 스마트 발코니라고 해서 기존 발코니 대비 저희가 좀 슬림하게 뺐습니다.
네. 아, 이게 네. 아, 새로 나온 거예요? 뭐 슬림한 것도 나오네요. 저는 저희 사무실에 한 게 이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 되게 만족하고 있거든요. <laughs> 소음 차단이 잘 돼가지고. 홈페이지 안내에 돼 있나요?
네, 홈페이지에 저희가 쉽게 보시면은 스마트, 베스트 라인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호에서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단열적인 부분인데.
다들 창호 공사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단열 때문이거든요.
네, 네,
물론 뭐 수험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기밀성이나 차음성 때문에 선택을 해주시긴 하지만 그래도 본래의 목적은 단열인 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림 제품들은 1등급 제품들을 다 저희가 구비를 해놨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말씀하신 대로 시공이에요.
네, 네. 음, 음,
근데 이 시공을 전문 대리점에서 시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림을 취급하는 전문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시공을 맡긴다고 하면은 단열이나 그의 사후관리 책임적인 부분들은 확실하게 저희가 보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쉬운 건 본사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담당자들이 거주지를 저희를 확인하고 그에 이제 매칭되는 대리점을 안내를 해드려요.
아, 네. 아,
아무래도 본사를 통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믿음이 가겠죠.
소비자 입장에서 창호를 선택할 때 봐야 되는 기준이 있을까요?
우선 창호를 설치하기 전에 위치가 가장 중요해요.
네. 위치.
예를 들어서 작은 방창에 발코니 창을 굳이 설치할 필요는 없거든요. 일반 내창인 스마트 창처럼 좀 더 이제 폭이 좁은 창을 선택하시는 게 맞고, 그리고 또 다르게 이중창 자리에 단창을 설치하게 되면 오히려 이거는 다운 스펙이에요.
이중창 자리에 단창을 설치하는 거.
예, 맞습니다.
저 안방 내창 같은 이제 그런 부분들.
예.
네.
정확한 위치에 어떤 창호가 들어가야 되는지 사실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한테 상의하는 게 훨씬 낫죠.
네.
인터넷에 다양한 정보들이 있긴 하지만 그러한 사례들을 보고 뭐 공사를 하신다거나 누구 소개로 가장 시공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 아무래도 좀 레퍼런스가 있는 대리점들을 방문을 하시고 충분한 상담과 비교 견적을 통해서 차후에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게 그래도 좀 나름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피디님 오늘 어떠셨어요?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그쵸, 저도 좀 신기해가지고 좀 옆에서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역시나 여기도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이렇게나 많구나 하는 걸 좀 느꼈어요. 인테리어가 진짜 사람 손이 안 타면은 할 수가 없는 분야인 것 같아요. 웬만한 거는 또 자동화 기계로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에 좀 많이 놀랐고, 커스터마이징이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 집에 맞게끔, 그 현장에 맞게끔 사이즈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작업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공정 자체는 되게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한데 이렇게 출고되기까지 하루 만에는 웬만하면 안 되는 것 같고 한 이틀 정도, 하루 정도는 좀 양생을 시켜야 되니까 이틀 정도 소요되고요. 제조하고 또 출하해서 이제 현장에서 시공까지, 제일 중요한 건 시공이니까 창호에서는 시공까지 해야 또 완벽하게 또 공사가 끝나게 됩니다. 예림 창호를 좀 많이 이렇게 시공 판매하는 대리점인데 신기한 광경을 많이 <laughs> 많이 보게 됐습니다. 선입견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많이 해결이 됐고 앞으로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임해야겠다라고도 느꼈습니다. 창호의 제조 과정은 이렇게 좀 촬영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오늘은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